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어제는 날이 참 좋았어요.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맑고 밝고 눈이 부시는 귀한 하루가 될 것으로 우리가 기대해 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잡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같이 살아가기로 그렇게 다짐하시고 결단하시면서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갑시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나눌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나딘 스티어라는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 할머니는 미국 켄터키주에 살고 있는, 지금 뭐 돌아가신 것 같은데요. 이 할머니가 있습니다. 켄터키, 여러분, 어, 살아보셨나요? 저는 살아보지 않았는데 그곳에 살았던 분들 얘기에 의하면 시골이라고 그러죠. 케이에프씨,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나 어, 에브라함 링컨이 태어났던 곳, 그 정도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인구도 적고 미국 중부에 위치한 시골 마을입니다. 그 마을에 살고 있는 나딘 스티어라는 이 할머니가 팔십오 세 때부터 시를 쓰기 시작해요. 또 짧은 글들을 쓰기 시작하는데 이분이 쓴 짧은 글 시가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옮겨지면서 소문이 나게 되죠. 그러다가 아주 빅히트를 친 책, 내 영혼의 닭고기 수프라는 책에서 이 할머니의 글이 소개가 되면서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그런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쓴 글을 모아서, 짤막짤막한 글들을 모아서 책으로 출판되기도 했었습니다. 이 할머니가 쓴 글, 내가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이런 내용의 짧은 글 중에서 아주 짧은 부분을 잠깐 나누어 보겠습니다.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번에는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리라. 긴장을 풀고 몸을 부드럽게 하리라. 그리고 좀 더 바보가 되리라. 되도록 모든 일을 심각하게 생각지 않으며 보다 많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리라. 더 자주 여행을 다니고 더 자주 노을을 보리라. 산도 가고 강에서 수영도 즐기리라.
아이스크림도 많이 먹고 콩 요리는 덜 먹으리라. 실제 고통은 많이 겪어도 고통을 상상하지는 않으리라. 보라, 나는 매 순간을, 매일을 좀 더 뜻깊고 사려 깊게 사는 사람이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어, 시골에 사는 이 할머니의 그 혜안, 지혜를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좀 실수해도 괜찮아요. 좀 바보라는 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껏 인생을 최선을 다해 기쁘게 행복하게 즐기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공감을 해요. 좀 오늘도 넘어지고 오늘도 실수하고 오늘도 잘 못할 수 있지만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전제가 돼야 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인생을 최선을 다해 살아야 돼요. 우리에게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인생을 아무렇게나 방탕하면서 허랑방탕하게 살아가면서 실수하고 허랑방탕하게 살아가면서 바보란 소리 듣는 그런 어리석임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하여튼 하여튼 열심히 살아가다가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십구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은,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토지 경작 열심히 하다가 실수할 수 있어요. 열심히 농사 짓고 열심히 나에게 주어진 일 하다가 다 날려버리고 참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아신다. 성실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 내 삶을 일구어 가면 하나님은 그것을 아셔서 반드시 그에 대해서 갚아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방탕하게 살다가 방탕하게 아무렇게나 인생을 살아가면 결국 궁핍함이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 대가를 치루어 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도 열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정말 재미있게 신나게 살다가 실수하고 좀 넘어지고 어, 좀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그걸 보시고 오늘은 실수했지만 오늘은 넘어졌지만 내일은 내가 너를 일으켜 줄 거야. 그렇게 주님 말씀해 주시는데 허랑방탕하게 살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 앞에 십팔 절을 볼게요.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 구원을 받는 자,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하여서 얻는 우리의 전인적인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의인이 열심히 살아가는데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괴롭힘 당하는 그것 하나님 보시고 성실히 행하는 자 그 고난에서부터 건져내 주신다, 일으켜 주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오늘 하루 하여튼 재미있게, 오늘 하루 신나게, 오늘 하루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 봅시다. 그러다가 넘어지더라도 괜찮아요. 우리에겐 아버지가 계시다. 우리에겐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 그 아버지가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일으켜 주신다는 사실을 절대 놓치지 않고 그렇게 오늘도 함께 성실하게 살아갑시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매 순간 성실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다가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 우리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을 믿고 인내하고 순종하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사순절 묵상, 예수님의 여유, 예수님의 여유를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 어려움 속에서도 음, 조급해 하시지 않고 예수님의 어려움 속에서도 넘어지고 어, 사람들의 질시를 받고 그 가운데서도 꿋꿋하게 서 계셨던 그 예수님 생각하시면서 우리 어, 사순절 기간 주님의 그 여유를 내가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에게 아버지가 계십니다. 매순간 열심을 다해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넘어질 때, 또 좌절할 때, 실수하고 실패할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이신 줄 우리가 분명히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사 그 하나님 붙들며 살아가도록 오늘도 인내합니다. 오늘도 소망 갖습니다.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그렇게 주님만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순절 기간을 지나며 예수님의 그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결코 좌절하지 않으신 주님, 결코 넘어지지 않는 주님, 넘어져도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시는 그 주님 본받아 오늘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오뚜기처럼 또 일어서겠습니다. 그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도 주께서 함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이에요. 오늘도 함께 교회에 나오셔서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붙들고 하나님의 이끌어 주심을 믿으면서 그렇게 함께 서 나갑시다.
주님의 은혜로다 그대 위에 은혜라 복음으로 살리는 생명 주셨고.